저축 잘 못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. 저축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? 혹시 작심삼일이신 분들 계실까요? 저 역시 작심삼일이었는데요. 저는 저만의 돈을 안 쓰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바로 보험 상품을 활용한 강제저축하기입니다. 중간에 깨면 손해를 보는 저축성 상품을 가입을 하는 거예요. 보험사 상품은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100% 원금을 돌려받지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해지를 할 수 없습니다. 저도 이런 보험사 상품을 활용한 강제저축 상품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제가 가입한 상품은 5년 만기가 되었을 때 원금 플러스 이자를 함께 주는 상품입니다. 매월 42만 원씩 납입을 하고 있는 중이고 5년 만기 시 원금은 2,502만 원에 이자까지 더하게 되면 2,635만 원 정도 됩니다. 비슷하게 저축 기능이 탑재되어져 있는 보험사 상품이 다양하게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축은 하고 싶은데 의지가 약하신 분들께 이런 강제적인 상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